린님.
그러면 중국 어디 쪽이에요?
절강에 있어, 절강. VPN 이거 새로 고침해야 돼가지고. 저 튕긴 겁니다. 저 이거 새로 고침하고 올게요.
네?
20초만.
再见.
<clears throat> 어? 저기요.
오, 잠시만요.
저기요.
반갑습니다.
오, 뻥요.
어떻게 되셨어요?
홍요. 왜 제 친추 안 받아줘요?
친추 보내셨어요?
네.
친추가 많아요.
아, 그래요? 인기가 많으시군요.
네, 친추가 아니라 다 그 중국 애들 그 경쟁전 때문에 친추를 해도 이게 안 걸리더라고요.
아,
그 제가 다 받아야 되는데 받을 수는 없어요.
네. 그렇군요. 기다렸는데, 한 시간 동안.
<clears throat> 아, 저요? 아, 에?
아, 장난이고요.
아, 근데 VR 그건 아니죠?
네.
사람 불편하게 만들고 그러세요.
<laughs> 왜 오프라인이시죠?
그러니까 초대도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
아, 인기쟁이시네, 완전.
그 중국말 할 수 있는 한국인이 게임하는 게 신기하니까 애들이 다 초대 보내고 이래서 친추하고.
유니크. 어, 아, 그걸 인싸라고 부르는 겁니다.
제 옆에 한 팀 있습니다.
예. 이게 무서워. 2번 담 있어요.
뒤에 컨테이너 있다.
하긴, 창고 안에. 포기 없네요. 나이스.
얘는 기절.
2번 담이요. 나이스.
나이스. 오케이. 아, 비상출 없나? <laughs> 차 타고 가기 너무 위험한.
<laughs>
아니고요. 배 타고 갑시다.
타고 가자고요?
그게 낫지 않을까? 저 다리 무조건 있을 거야. 아까 밀타에 7팀인가 내렸는데.
오케이, 오케이.
운전하세요.
야! 네? 이거 뭐예요, 이거?
와, 이거 뭐야?
아니, 잠시만. 네, 잠시만.
진짜 멋있다. 우와, 처음 봤어요.
아니, 어,
<laughs> 아니, 진짜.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.
아니, 차 타고 가죠?
얼리 때부터 게임했는데 저렇게 뒤집어진 거 처음 봤어요.
저도 처음입니다.
뭐지? 멋있네. 진짜 배그 많이 하셨나 본데?
네?
이 디테일이 살아있어.
아닙니다. 아, 제가 잘 뒤집어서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
이럴 때 중국어로 뭐라 하는지 알아요? <laughs> 뉴비?
모르겠어요. 뉴비?
뉴비, 뉴비.
뉴비, 뉴비.
개쩐다.
개쩐다. 뉴비.
아,
뉴비.
아주 많이. 아, 잠깐. 이거 어떻게 가.
<laughs> 씨발, 좋다.
뻑이라도. 중국인 친구 있으면 중국어 좀 하시겠네.
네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완전 기본만?
아니, 그 친구도 이제 한국어 잘하는, 중국어도 할 줄 알고 한국어도 할 줄 알고.
아, 그래요? 중국어는 원래 할 줄 알겠지. 큰일 났는데, 이번님?
네?
차가 없어요.
아이, 괜찮습니다. 괜찮을 거예요. 가다가 차를 주지 않을까요?
누가요? 뭐가 이쁘다고?
지나가는 사람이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뭐가 이쁘다고? 두 번 업보 싸우셨는데.
아, 고제는 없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큰일 났다. 아, 여기 밑에도 있는데.
아이, 그렇게. 큰일 났다.
그러니까 많으니까 괜찮습니다.
어, 앞에 차 지나간다. 오방향 N.
여기 AI인 척. 아, 한 발 빗나갔네.
날 때리려고 한 건가?
별로 안 아픈데?
그 쟤네 저기 갔어요. 아, 2번. 저 비방.
어디? 비방?
2번에 비방이거든요?
뛰어!
얘네 나올 때 쏘면 될 것 같은데. 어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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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먹고 왔어, 이미. 본 거 아니야? 아, 그냥 비상호출 타고 가라, 얘들아. 연막을 피네. 아, 우리 봤나 보다.
네, 못 잡으면 이미 타러 갔음.
이때 붙어야 돼. 이때 지금, 지금.
둘 다 타러 갔음. 안 돼.
아, 한 대 맞춰. 근데 요 안에 비상호출이 있다면?
세웠다, 세웠다, 세웠다. 어, 그것도 괜찮은 방법 중 하나.
어, 나이스, 나이스!
내려갈게요, 내려갈게요. 거기서 안 펴져요?
그건 알아요. 저 피 좀 빨라고.
와, 여기 약도 많다. 얘 왜 잡으러 오려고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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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아, 정확히 1번, 정확히 1번. 아.
아이, 잘못 걸렸네.
나이스, 나이스.
안 보여.
졸라 봐.
아니, 차에 전화기 있잖아. 선생님 차에 전화기 있어, 전화기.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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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죽겠는데?
아, 잠깐만. 살았어.
아, 그렇지.
야수의 심장 지렸어요, 방금.
아이, 제가 얼타가지고.
그럴 수 있지. 프로게이머도 아닌데.
아, 비상호출도 뺏어올걸. 쟤 비상호출 타겠다. 제발. 그 씨. 아, 안 돼!
어? 아, 선생님. 아, 미래가 없다. 이 B존으로 가야겠다.
삐존.
<laughs>
삐존 하긴.
그가
오, 오, 오. 레디. 한 팀 옵니다.
어디 내렸어요?
지금 2번 쪽? 제 머리 위에도요.
아, 확인. 계단 타고 내려오는 것만 째볼게요. 내 뒤에 하나? 죽기 20초 전.
나이스.
아니, 알아서 살게. 선생님, 집으로 짱 박혀주세요.
아, 나보고 박혀있으라는 거야?
그런 것 같은데요?
<laughs>
죽지 말라고?
아직도 위에 있나?
네.
내려간 거 아니에요?
내려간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오. 오호.
신고하지 마세요.
네.
혹여나 혹여나. 제 지금 살짝 병 느껴가지고 저 신고할 수도 있어.
나 다시 보기로 부검할게요.
그건 안 돼요.
<laughs> 뒤집어도 괜찮은가요?
자신 없으시 가다가 픽업트럭 끌으셔야지 어떻게. 일단 오늘 쿠페는 금지. 그럴걸요? 나 아프리카 TV였는데.
아, 미친 싸움 건다.
따라온다.
아.
미친 듯이 따라오는데?
도로에 세울까요? 어떻게? 집 쪽에 세울게. 없나? 없네.
붙으면 쟤네만 <laughs> 저건데?
키가 안 까지냐? 오, 나이스. 화염병 수류탄.
오, 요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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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세웠어.
예, 확인, 확인, 확인. 올라왔나요? 이걸.
아, 내 앞에 내 앞에. 1번. 내 앞에. 까비.
와, 아비요.
아, 까비.
아우.
찐스스.
대가리를 때렸어야 되는데. 아, 내가 이겼다. 전 이제 자러 갈 시간이라. 선생님, 저는 자러 갈 시간이라 먼저 가볼게요.
예, 들어가십시오.
근데 진짜 친구 추가는 안 되는 건가요? 알겠습니다.